평안북도 철산 출생이신 군신 양세봉 장군님이십니다. 양세봉 장군님은 1896년 7월 15일 평안북도 철산에서 출생을 하셨습니다. 어려서부터 안중근 의사를 존경하던 양세봉은 성장하여 흥동학교 교장 이세일 선생과 함께 주민들을 규합하여 3.1 만세운동을 주도하시고 독립단 대장인 김명봉, 정창하 선생 등과 연계하여 항일운동 등을 지원하셨습니다. 장군은 대한통의부 의군산하 제3중대 소속으로 활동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의용군을 정규군 수준으로 끌어올려 총연장인 오동진 장군으로부터 크게 신임을 받으셨습니다. 조선 총독 사이토 마코토가 국경지역인 압록강을 순시한다는 정보를 입수한 양세봉 장군은 즉각 사이토 마코토의 사살 저격을 지시하십니다. 장군은 지역군사, 재정, 교육, 사법 등 모든 부분을 국가체제에 준하여 조직한 정의부에 참여하여 활동을 하셨습니다. 장군은 정의부 대표로 유일당 조직회에 참석하여 민족유일당 조직동맹을 새로 결성하는 것을 시도하셨습니다. 일제의 주구기관인 신민부를 토벌하는 것을 주 임무로 하여 일제기관을 습격하고 일제 밀정 등을 처단하는 데 앞장서기도 하셨습니다. 조선혁명당 집행위원회에 선출되어 국민부와 조선혁명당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장군은 조선혁명군 총사령관에 선임되십니다. 정의부에서 세운 하홍중학을 속성사관학교로 개편하여 조선혁명군 관할하에 귀속시키며 강저자로 옮기셨습니다. 또한 중국의용군 총사령관 이춘윤과 협력하여 요녕 민중자위군을 조직하는 협정을 체결하십니다. 연합군은 열릉가 전투에서 대승을 한 후 흥경성에서도 승리하면서 한중 양민족 간 갈등을 융화시키기도 하셨습니다. 서원준 선생을 국내 유격대장의 직책으로 황해도에 밀파하여 사리원 경찰서 등을 습격하셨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업적을 세운 조선혁명군은 광복군의 시초가 됩니다. 양세봉 장군은 밀정 박창해와 중국인 왕씨 등 주구배들의 저격을 받아 1934년 9월 20일 순국하셔서 현재 남과 북 양쪽에 묘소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양세봉 장군의 공훈을 기려 1962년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합니다. 이상으로 기억하자 독립운동가 오늘의 영웅은 양세봉 장군이었습니다.
전중일고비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전중일고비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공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눈물로 기도했네, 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해안이 살았다, 해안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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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안이 살았다, 해안이 살았다.
여 회색의 방안에 태극기를 그리는 마음 에이 호 암적의 철창에도 깊은 내일이 드리울까 yeah. 뜨겁게 일렁이는 혼백이여 다 팔아 이 한 몸을 위한 길을 수백 개는 알아. 허나 맥뛰는 심장이 택해야 할 하나 조개처럼 버린 내면에 대한이 살아.
전중일고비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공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눈물로 기도했네, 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해안이 살았다, 해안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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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안이 살았다, 해안이 살았다.
일 위로 뿌린 의인들의 피자우 무지개를 이루어 그 일곱 빛 갈라준 미약히 바람 이야기가 시대를 뛰어넘어 창대하리라. 이미 나라를 잃은 아픔 지극할진대 오등을 심판할 권리 뒤에 있는가. 누대의 역사가 기리게 될 오늘 아침 내 바칠 것 오직 하나 이 목숨밖에 헌인의 명을 받아가시고 이 나라 세우소서. 오늘 내가 걸어간 길이 다른 이의 이정표 대한의 자주 독립이 거듭한 나의 소원 비로소 천국에도 울려 퍼지게 하소서. 이상 유관순 신명철 여윤희 권애라 신관빈 임영애 김향화이의 칠명 이 땅에 복음 뜻있는 자들과 뒤를 이어받아갈 후대를 위한 기도.
저희 8천만 한민족 동포연합회는 자랑스러운 우리 영웅 독립운동가들이 목숨을 바쳐서 독립운동을 하신 이곳 만주 지역에서 그분들의 후손을 반드시 꼭 찾아서 위대한 영웅들의 넋을 위로하고자 합니다.